그 5명의 가족을 한 줄로 세울 때 양 끝에 부부가 서는 방법수를 구하래. 한 줄로 세운다는 것은 배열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우리 네모 이렇게 5개 그려놓고 나서 배열하는 방법수를 생각하면 되겠지. 네모 5개 이렇게 그려놓고 나서 우리가 생각해보면 양 끝에 요 자리와 요 자리에 엄마 아빠가 들어가는 방법수는 여기 올 수 있는 게 엄마 또는 아빠 오는 거니까 두 가지가 되고, 여기 올 수 있는 경우는 나머지 한 분이 오시면 되겠지. 자, 그래 놓고 나서 여기 자녀 3명이 배열되면 되지. 그래서 여기에 3팩토리얼 이렇게 되니까 요 계산하면 12가 답으로 나오는 문제야. 2번 문제, 우리 편의상 딸기를 A, 바나나를 B, 초콜릿 C, 망고 D, 치즈를 E 이렇게 놓겠어. 자, 그랬을 때 여기에 딸기 A와 초콜릿, 치즈 이러니까 문제가 여기서 A, C, E 요 세 개의 문자를 나란히 진열한다는 뜻은 이웃하게 한다는 얘기야. 자, 이웃한다는 말이 나오면 요 놈을 묶어서 한 개로 취급한다 그랬어. 자, 그래서 묶는 방법이 세 개를 묶으니까 3팩토리얼이 되고, 그래서 묶어서 한 개 취급한 놈을 우리가 별 이렇게 쓴다면 나머지 여기 B하고 D를 이렇게 해서 요 세 개 배열하는 방법수만 생각하면 되겠네. 세 개 배열하는 방법 3팩이니까 결국 6 곱하기 6 해서 답은 36 이렇게 나오는 문제야. 3번 문제, 0부터 4까지 써있는 요 5장의 카드 중에서 2장을 뽑아서 만든 두 자리 자연수가 있는데 요 40보다 작아야 돼. 그러면은 우리 배열하는 거니까 요거 네모 요렇게 두 칸을 그리는 거야. 두 개를 배열하면 두 자리 자연수니까. 자, 이때 요 맨 앞에 올 수 있는 경우는 1, 2, 3, 4 요 네 가지 중에 다 올 수 있는 건 아니고 40보다 작기 때문에 얘는 올 수가 없어. 그래서 올 수 있는 경우가 1, 2, 3 세 개 중에 하나가 오는 거니까 요 앞에 오는 경우는 세 가지가 되고, 그리고 나서 요 앞에 만약에 3이 왔다고 생각하면 요 놈은 쓸 수 없는 게 되지. 자, 그런 상태에서 요 1의 자리에 올 수 있는 수는 0, 1, 2, 4 이렇게 4개가 나오니까 경우의 수는 3 곱하기 4에서 12개가 답으로 나오는 문제가 되는 거야. 4번 문제, 수학 참고서는 4개가 있어. 자, 그리고 국어 참고서는 5권이 있대. 그런데 수학 참고서 2권, 국어 참고서 2권씩 사는 경우의 수를 물었어. 자, 그러면 여기 수학책 4권 중에서 2권을 꺼내면 되고 국어 참고서 5권 중에 2권 꺼내면 되니까 경우의 수 4개 중에 2개 뽑고, 자, 그리고 5개 중에서 2개 뽑으면 되네. 이거 계산하면 6 곱하기 10 해서 답은 60가지 이렇게 나오는 문제야. 요 평행한 두 직선 위에 점 6개가 있는데 그 6개의 점 중 2점을 택해서 만들 수 있는 직선 개수를 물었어. 자, 직선은 서로 다른 점 2개가 결정하는 거니까 6개의 점 중에서 2개를 뽑으면 직선이 무조건 결정이 돼. 자, 그런데 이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요 점과 요 점을 택했을 때 직선이 요 점과 요 점을 택했을 때 직선이랑 같아지는 현상이 일어나. 요 직선이 돼버린다는 거지. 그래서 우리 여기에서 4개의 점 중에서 2개를 택했을 때는 빼줘야 돼. 그래서 4개의 점 중에서 2개 뽑은 거는 빼줘야 돼. 자, 이렇게 빼주고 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요 4점을 한꺼번에 지나가는 요 직선이 빠지게 돼. 자, 그래서 그 뒤에다가 더하기 1, 요 놈을 해줘야 돼. 자, 요 놈 계산하면 6 combination 2는 15고 빼기 6 더하기 1 이렇게 계산하면 되니까 답은 10이 되는 거야. 자, 6번 문제. 여기에 이런 모습의 도형에다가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을 색칠하는 방법이 몇 가지냐, 이게 문제야. 그러면은 우리 빨간색 A라 보고 노란색 B라 보고 파란색을 C라고 보겠어. 자, 그러면은 요 앞에 있는 요 A가 칠해질 수 있는 공간이 몇 군데냐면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가 되니까 요 빨간색이 칠해질 수 있는, A가 갈 수 있는 곳은 세 군데가 되고, 마찬가지로 여기 A가 딱 칠해졌다 생각하면 노란색이 갈 수 있는 곳은 두 군데가 남아. 그래서 노란색이 여기 갔다면 파란색은 자동으로 들어가니까 결국 칠해지는 방법수는 6가지. 요놈이 답이야.